안녕하세요 여러분. 날씨가 갑자기 더워졌어요. 낮 기온이 이십오 도까지 올라갔네요. 이번 주말부터는 다시 또 기온이 조금 내려갈 것 같아요. 며칠 사이 농장 꽃밭은 얼마나 달라졌을까요? 수선화가 활짝 피었어요. 작년보다 개화 시기가 삼 주 정도 늦었네요. 방긋 웃는 듯한 모습이 정말 사랑스러워요. 우리 집에는 어트랙션 품종의 수선화가 특히 많이 피는 것 같아요. 번식도 정말 잘 되고요. 팬지도 점점 무성해지고 있어요. 은은한 색감이 참 예쁘죠? 일월에 심었던 화분 속 팬지들도 자리를 잘 잡아가고 있네요. 따뜻한 날씨 덕분인지 노란 팬지들도 한창 더 아름답게 피었어요. 베이비 마가렛도 꽃을 활짝 피웠고 천리향은 가까이 가기만 해도 은은한 향기가 퍼져 기분이 좋아져요. 듬성듬성하던 웰컴 화분 속 꽃들도 이제는 화분을 가득 채우며 풍성한 모습을 자랑하고 있네요. 팬지와 키가 작은 수선화 그리고 큰 수선화가 어우러진 모습이 너무 사랑스러워요. 매자나무도 아름다운 색이 새 잎을 내기 시작했어요. 수선화와 함께한 모습이 참 예쁘죠? 설유화도 꽃을 피우기 시작했어요. 하얗고 작은 꽃들이 춤을 추듯 가지에 달려 있어요. 해마다 봄이 오면 어김없이 꽃을 피워주는 식물들에게 감사한 마음이 들어요. 비비추는 정말 많이 번졌어요. 팬지들과 함께 자라고 있는데 비비추의 그늘 때문에 팬지들이 잘 자라지 못할 것 같아서 솎아주기로 했어요. 호미로 조심스럽게 뽑아 그늘진 곳으로 옮겨 심었고요. 뿌리가 잘려버린 아이들은 물에 꽂아두었어요. 싱싱한 잎만으로도 충분히 예쁘더라고요. 밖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손님들이 자꾸 오셔서 일단 실내 정리부터 했어요. 실내에는 잘라낸 로즈마리 가지들을 여기저기 배치했어요. 휴게실에 들어올 때 로즈마리 향기가 은은하게 퍼지면 기분이 좋아지거든요.
꽃이 핀 로즈마리 가지는 화병에 꽂아두고 다른 가지들은 잘라서 바구니에도 담아두고 접시에 가지들을 담아 자외선 소독기 위에도 놓았어요. 인터넷에서 주문한 모종들도 심어줬어요. 작년에 예쁘게 피었던 하솔초는 올해 보이지 않아요. 식물을 키우다 보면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지는 아이들이 있더라고요. 과습에 약한 식물이라 디딤돌 가까이에 심어보았어요. 스토케시아 모종도 들였어요. 이 꽃은 씨를 뿌리면 이 년 차에나 꽃을 피운다고 해요. 색감도 예쁘고 전국 어디서든 월동이 가능하다고 해서 정원 가꾸기에 좋을 것 같아요. 작년에 이베리스가 있던 화분에는 물망초를 심었어요. 정확한 색상은 모르겠지만 아마 파란색이나 분홍이겠죠. 화분을 항아리 위쪽에 올려두었어요. 그 옆에 있는 수국은 잎이 정말 풍성해졌죠. 다음으로는 검은색 비올라를 심을 거예요. 다 심어놓고 봤더니 검은색 비올라를 제가 이미 심었더라고요. 그래도 많으면 더 좋죠. 이번에는 스카비오사 더블 퍼플과 살몬 로즈를 심었어요. 올해는 스카비오사가 풍성하게 피었으면 좋겠어요. 겨울을 비닐하우스에서 보낸 꽃들을 정리해서 심어주려고 해요. 실내에서 자란 식물들은 햇빛이 부족해서 그런지 길쭉하게 웃자란 모습이에요. 캘리포니아 블루벨은 파종하면 거의 백 퍼센트 발아하는데 작년 가을에 파종했던 아이들은 바깥에 심었다가 모두 사라져 버렸어요. 실내에서 살아남은 아이들을 다시 화분에 심어주었어요. 다음은 루엘리아예요. 작년 여름에 삽목한 후 겨울을 난 아이인데 모아서 심으면 정말 예쁘더라고요. 저도 항아리 앞쪽에 심어봤어요. 여름에 활짝 핀 루엘리아를 단체로 찍을 생각을 하니 벌써 설레네요. 아게라텀은 대형 화분에 심을 거예요. 야외에 있는 화분은 자꾸 굼벵이가 생겨서 유기농 토양살충제도 섞어주었어요. 예전에 굼벵이 때문에 소중한 나무와 귀한 종류의 수국을 잃은 적이 있어서 이번에는 철저히 대비하고 있어요. 화분 가운데에는 아게라텀을 심고 둘레에는 보라색 밀레니엄을 심었어요.
다이아시아 화분도 정리할 거예요. 겨울을 비닐하우스에서 무사히 보낸 건 대견스러운데요. 칠렐레 팔렐레 어수선한 모습이에요. 이러니 봄이 되면 새로 모종을 들이게 되는 것 같아요. 새로 구입하는 모종들은 속이 꽉 찬 모습이잖아요. 다이아시아는 한 줄기씩 피어있던 것을 모아 하나의 화분에 심을 거예요. 흙도 다시 배합했어요. 저는 상토 사, 배양토 삼, 배수용토 삼의 비율로 섞는데요. 배양토가 없을 때는 상토 칠, 배수용토 삼 정도로 배합해요. 배수용 토양으로는 펄라이트와 산야초를 섞고 훈탄이 있으면 훈탄도 추가해요. 깨진 화분도 강력본드로 붙여 다시 사용했어요. 이 화분에는 삽목해서 키운 춘절국을 심을 거예요. 직접 삽목해서 새로운 개체를 만들어낸 것이 뿌듯해요. 삽목한 목마가렛도 화분에 심었는데 목마가렛에 비해서 화분이 좀 커 보이긴 하지만 물관리를 잘해서 크게 키워볼 생각이에요. 이제는 심은 아이들을 배치해야죠. 목마가렛은 실내에서 키우기로 했어요. 다이아시아는 깨진 화분 옆쪽에 배치했어요. 춘절국은 나무 의자 위에 배치했어요. 혼자 두기는 허전해서 아게라텀 화분도 옮겨와서 함께 놓았어요. 꽃뿐만 아니라 먹을거리도 잔뜩 심었어요. 고추도 심었고요. 가지도 심고 오이도 심고 토마토도 심었어요. 풍성한 텃밭을 보니 부자가 된 기분이에요. 수국은 하루가 다르게 모습이 변하고 있어요. 봄은 정말 감사한 계절이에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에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올게요.